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케이스 일 예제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케이스 일 예제는 우리가 형상의 각 치수를 외부 환경에서 각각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도면에 있는 컵의 외경, 또 컵의 높이, 컵의 구배, 또 컵의 두께라는 네 개의 파라미터 요소를 외부에 파라미터를 만들고 여기 있는 치수의 형상으로 형상을 제어하는 방법인 거죠. 치수가 변경이 되면 그 변경된 만큼 형상이 수정이 되는 거죠. 이제 이 기능을 우리가 예제, 어, 케이스 원을 통해서 같이 한번 해보기로 하고요. 이제 먼저 학습 준비로 미리 준비된 에스 원과 에스 투를 습득하시고 같이 예제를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같이 예제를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파라미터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에프엑스. 처음에 컵의 외경은 length 타입으로 제가 new parameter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이름도 컵의 외경해서 치수도 넣을 거예요. 오십. 그 다음에 또 컵의 높이기 때문에 얘도 length 타입으로 new parameter를 선택해 주시고 여기에 컵의 높이, 컵의 높이는 제가 칠십에서 만들고 이제 이번에는 컵의 구배인데 구배는 length가 아니죠. 앵글 각도예요. 제가 그래서 앵글 선택해주고 new parameter 선택했어요. 반드시 타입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파라미터를 만들어 주시는 거죠. 이번에는 컵의 구배, 당연히 여기에 보면 각도라는 디이지라는 단위가 나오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오 도라고 넣고 이번에도 이제 새로 만들 건데 이번에는 음, 컵의 두께이기 때문에 length 타입을 선택할 거예요. 그래서 new, 얘는 컵의 두께, 얘도 일 밀리미터 해서 제가 네 개의 파라미터를 만들고 오케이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외부에 독립된 파라미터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모델링을 할 건데 모델링을 하면서 바로바로 매칭을 시켜도 되지만 저는 모델링을 다 완성을 하고 relation을 줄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엑스와이 plane에 스케치를 잡고 영 콤마 영에 오십 파이의 원을 그려서 밖으로 나갑니다.
높이가 칠십이니까 패드로 이 스케치를 칠십만큼 높이를 줘서 오케이 하고 또 draft 구배를 줄 거예요. 여기 있는 측면을 엑스와이 plane에 각도 오 도 해서 지금 어, 빼기 방향이 위쪽이면 오목해지겠죠? 그래서 얘도 아래쪽을 향해서 위로 벌어지게끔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shallow 얘는 제거되면서 두께는 일로 해라 해서 오케이 했어요. 그럼 형상이 완성이 됐죠. 이 완성된 형상, 아, fillet 안 좋네요. 그러면 구배를 줘서 define edge fillet 오 밀리미터 오케이. 자, 그러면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완성된 형상을 외부의 파라미터에서 제어하고 싶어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relation을 넣는 방법은 얘를 더블 클릭해서 치수를 우클릭해서 파라미터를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에프엑스에서 바로 파라미터를 넣어서 해볼게요. 지금 제가 에프엑스를 클릭을 하고요. 또 여기는 스케치 원을 선택을 하게 되면 스케치 원에 대한 파라미터가 다 떠져요. 보여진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지금 뭐로 되어 있냐면 D 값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를 여기 있는 이 치수, 이 치수를 선택해서 보면 이름이 뭐로 되어 있어요? radius로 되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모든 arc든 원이든 파라미터로 들어가는 것들은 다 radius, R값으로 입력이 된다는 걸 볼 수 있어요. R값 이십오로 얘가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얘를 관계식을 넣고 싶어요. Edit Formula. 여기 있는 Edit Formula 선택해 주시면 formula 창이 똑같이 뜨죠. 우리가 치수에서 우클릭 Edit Formula와 똑같은 관계식을 맺을 수 있는 건데 얘는 지금 컵의 외경이에요. 외경이라서 지금 여기에 있는 컵의 외경을 더블 클릭해도 괜찮고 트리에 있는 컵의 외경을 선택해 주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독립변수에 따라서 여기 있는 치수가 어떻게 종속변수로 따라간다고 했었죠. 근데 얘는 지금 radius예요. 그래서 얘도 나누기 이를 해주셔야 되겠죠. 지름이 아닌 반지름 값을 넣어야 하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오케이 했어요. 어, 이번에는 컵의 높이를 하고 싶어요. 컵의 높이는 어디에 있죠? 패드에 있어요. 제가 다시 한번 패드를 클릭하게 되면 패드에서 칠십이 넣, 어, 칠십으로 입력한 length가 보이죠? 얘를 제가 Edit Formula 할 거예요. Edit Formula. 그렇게 되면 지금 얘는 컵의 높이다 라고 선택해서 또 관계식을 만들어 주고요. 또 오케이.
이번에는 컵의 구배라는 거. 구배는 어디에 있겠어요? 여기 있는 draft에 있어요. Draft를 선택해주면 draft에 해당하는 여기 값이 나오죠. 앵글 값. 여기 있는 파라미터에 add formula 선택해 주시고 얘가 컵의 구배다 라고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OK 해주면 얘도 관계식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relation이 하나씩 추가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컵의 두께를 넣고 싶어요. 얘는 어디에 있죠? Shell에 있죠. 제가 shell을 클릭을 하게 되면 shell 안에 있는 thickness 일이라는 앞에 파라미터가 있어요. 얘와 관계식을 주고 싶으니까 add formula 선택해 주셔서 얘는 컵의 두께다 라고 해서 OK 하게 되면 네 개의 파라미터가 네 개의 relation으로 다 연결된 걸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이렇게 OK 했어요. 그러면 얘는 컵의 외경을 바꾸고 싶어요. 컵의 외경을 백으로, 그리고 컵의 높이는 삼십으로, 또 컵의 구배는 이십 도로, 또 컵의 두께는 삼 밀리미터로. 우리가 직접 파트로 들어가서 형상을 제어하지 않아도 파라미터에서 치수의 입력값으로 형상을 제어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케이스 원을 통해서 우리가 파라미터를 외부에 꺼내서 외부에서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